안녕하십니까, 톰목수입니다. 오늘은 요 샤워기 줄 교체하는 거를 오늘 하겠습니다. 샤워기 줄이 지금 현재 요 한 조금 짧은 거고, 지금 이게 2m 짜리입니다. 종류별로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, 보통 1.5m 이래 사용을 하시니까 1.5m 짜리 대 이게 2m 짜리로 그렇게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여기 있는 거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분리해 가지고, 자, 원래 손으로 원래 안 풀립니다, 보통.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약간 스패너, 몽키 스패너죠. 몽키 스패너 같은 게 있어야 되니까 몽키 스패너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. 일단은 빼고 물도 쭉 빼고요. 그 다음에 샤워기 요 복다리를 빼서 교체를 합니다. 이게 바킹이 없네. 바킹 하나밖에 없네. 자, 일단 헤드를 먼저, 헤드는 손으로 조아도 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헤드는 손으로 조았습니다. 다음에 반대쪽도, 요 수전 쪽도 일단 손으로 바킹을 넣었죠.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킹을 넣을 때 이 고무링 같이 이 패킹이죠 하죠. 패킹인데 패킹이 없으면 물이 셉니다. 꼭 유념하셔가지고 패킹을 꼭 넣어야 합니다. 넣어가지고 손으로 일단은 최대한 조은 다음에 스패너로, 보통 이런 데가 공간이 좁습니다. 좁아서 조금씩 조금씩 조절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됐다 싶을 때 물을 틀어봐 가지고 테스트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틀면 물이 새거나 하면 방금 여기 샤워기 쪽이나 그 다음에 여기 방금 또 이렇게 했는데 수전 쪽에 물이 셀 겁니다. 지금은 양쪽 다 안 셉니다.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한 번 더 조금만 더 쪼으도록, 많이는 쪼으면 안 됩니다. 많이 쪼으다가 더 이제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만 더 쪼아놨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것도 꽉 쪼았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